오블락 nice. Nice 오블락.
어우, 잡았네.
문블락. <laughs> 쫄라 뛰어!
음, <laughs>
<laughs> 물지 좀 천천히 차세요. <laughs> 천천히 차셔도 될 듯.
어디서 낯선 키퍼에게서 독립의 향기가
음,
아, 난 솔직히 저, 슈- 저 킥이 빨래줄 가잖아요. 선을
아프로틴, 아프로틴 좀 올라가세요.
지속적으로 아파 아파. 올라오지 못하게 그냥
쫙 조이시고 nice.
까비.
아파 아파.
풀백 분들 압박해주세요. 센터백 압박할 필요 없어요.
오케이.
Nice.
아이고, 아이고야.
저희 양쪽 윙어, 윙어분들은 풀백 압박해주시고 저는 수미 압박.
오케이.
Nice.
나이스.
아, 뒤에 줄 걸, 그냥.
아,
어? 터닝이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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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수미 압박.
아프로, 아,
오케이.
Nice cut.
아니, 패스 왜 이러냐.
나이스, 나이스.
다시, 다시 압박. 수미. 계속 풀백 압박해주시고 윙어분들.
어.
압박 성공이에요. 이러면. 바로.
오케이.
Nice.
아니, 개살살 나가, 계속. 아.
됐다.
Nice 키퍼.
나이스.
위에. 앞에.
앞에 한 번 더. Nice.
아.
아, 까비.
이게 어디?
다시. 풀백 압박해주시고.
펜스볼이 누구야?
중앙, 중앙, 중앙.
Nice 키퍼.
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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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압박. 수미 압박. 아, 투볼란치라 이거, 씨.
뒤에 뛴다, 뒤에 뛴다.
Nice. Nice 키퍼.
나이스.
음,
역시 방지.
오, 원래.
농구하시더니 팔힘도 많이 드셨네.
아? 응.
하이라이트 체질. 빨리빨리 걷어.
코치님이 좀 올라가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아, 까비.
저요?
다시, 다시 압박. 나이스.
나이스.
코패스님, 코패스님.
아! 튕겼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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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오케이, 잡.
나이스.
저 라포르트님 튕겼대요. 에이아이랑 맞춰야겠다, 라인.
맞을 수 있어요? 까비. 다시 압박, 다시 압박하면 돼요.
중앙 조심.
어차피 그쪽으로 안 가게 하는 게 목표니까요, 우리는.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압박, 다시 압박.
까비. 뒤에 내가 보기 뒤에, 뒤에 내 거.
예, 예.
아씨.
나이스.
잘하신다.
여기 키퍼 양성학교인가요, 여기?
아, 거야,
그렇다고 하네요.
여기 훈련, 여기 훈련하기 딱 좋은데?
안 씨.
어, 바로, 바로 앞에 쓰러주시지. 아니?
어, 선생님 패스 미스 좀 줄여주세요.
호세님 덥지 않아.
키퍼가.
너무 쉬웠어. 나이스. 압박 성공. 왼쪽 줘! 왼쪽! 이제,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지금 방금, 아니, 씨.
제가 중, 제가, 제가 중미 커버.
안 죽었으면 됐어, 안 죽었으면. 아, 우리 센터백 올라올 생각은 안 하네.
장군님 올라가시면 올라올 거예요?
아, 올라가도 가만히
자, 제가 할게요.
제가,
있고.
가운데 보이죠, 가운데.
제가, 제가, 제가 받는 거.
아씨, 뺏지 못하네.
앞에.
갑시다. 아이고. 너무, 너무 패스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뭐랄까, 지금 라인이 전체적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공격 라인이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튕겨서 실화야?
어떻게든.
아, 근데 일단 수미한테 공이 안 와요. 아빠 없을 때도.
저 볼터치 지금 네 번 했어요.
난 두 번.
누가 많이 터치하는 것인가, 과연.
전다 쪽에, 전다님 쪽에서 터치 많이 나왔던 것 같아.
상대인가? 상대일 수도 있어. 점유율이 밀려가지고.
잭슨.
우리 센터백 가만히 있는데?
뭐야? 아니, 돌아줬는데.
어이구.
천천히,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갑시다. 침착해.
아, 저, 저, 에이아이 안 올라오는 것 봐. 미치겠다.
안 올라온다니까, 이제.
아이 진짜.
중앙, 한 대.
아, 왜 저기 있어, 에이아이.
아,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옵사이드 트랩이 안 되잖아. 애초에. 저렇게 되면. 나이스.
나이스.
아,
아이고. 파란색. 무슨
어, 본 건 파란색인데 멈췄어.
압박하면 돼요? 압박. 나이스. 수미 압박하고. 이렇게 롱패스로 풀어. 아이고.
아, 아이씨.
네, 제가, 제가, 제가.
나이스.
다시 뒤로.
다시 뒤로. 전환. 해야 돼요.
수미분 주시고, 수미분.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깝다.
자, 풀백 커버. 제가, 제가 할게요. 장군이 제가 할게요.
에, 에, 에.
준다 올라가고, 빨리 올라가고. 나이스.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아, 저, 저, 저 놓쳤다.
중앙.
나이스. 누가 중이야? 나이스.
아, 아이고, 남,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중앙. <clears throat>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파울이야.
응?
어, 저기서 파울 하면 안 되네. 별로 아깝다. <laughs> 저기 왜 파울이야, 근데. 판정 좀 이상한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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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라. 에이아이도 스타일. 자,
그.
까비.
아, 아이고, 짧다.
좀 위험하다.
까비, 까비, 까비.
다시 뒤로. 나이스. 까비.
없어, 없어.
너,
응?
가 아니지?
너 없다, 너 없다.
뛰어, 뛰어, 뛰어. 그냥 뛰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중앙, 어차피 중앙 가야 돼.
붙어야 돼요, 붙어야 돼요. 나이스.
어?
어,
아, 내 반칙이야.
노.
아,
아, 나 공만 건들려고 했는데.
웬만한 패스박스 파울.
우와.
역시. 보고 막기지.
G.
보막시.
진짜.
줄에서 보시.
어? 오, 저 공이 저렇게 뛰냐.
바로 갈게요, 일단. 아이씨.
아,
어?
<laughs> 다시, 다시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돼. 붙어, 나이스.
어, 이게 또 반칙이래.
똑. <laughs>
아이, 미치겠네. 이십사 미터. 에이아이야, 좀 앞으로.
몇 번째야?
어, 뭐 수비하지 말라는 건가?
지금 에이아이 뭐해, 저희 뒤에서?
그니까, 아, 좀 앞으로 나왔으면 좋-, 저 옵사이드 안 걸리잖아, 저렇게 하면. 그렇지, 나와.
<laughs>
근데 이분, 이거 할게요, 견제. 나이스 키퍼.
이건 무슨 프리킥임?
직접,
직접이었어?
저 에이아이였으면 가능성이 있어요.
아유, 우리 에이아이가 내 자리를 침범하네?
떨궈주고, 헤이, 밑에.
아, 아유, 저게 아닌데. 음, 패스가 이상하게 나가지? 코세님 드린 건데.
위에 내가 볼게, 위에 내가 볼게.
잠시만요. 오오오오. 나이스.
반대전환. 어, 어, 어.
아유.
에이아이 미친놈아!
까비, 까비.
왜 저기 있어?
아, 아, 패스가 안 나가냐. 아니, 받기 전에, 받기 전에 눌렀는데.
아, 에이아이 미치겠다.